안녕하세요. 더 드라이브 리포트입니다. 오늘은 전세계 자동차 팬들이 주목하고 있는 새로운 스포츠카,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AC GT 로드스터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클래식한 영국 스포츠카 감성과 현대적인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는 이 모델은 에이씨카즈의 전통적인 디자인 철학을 유지하면서도 최신 퍼포먼스와 기술로 다시 태어난 모델입니다. 이번에 공개된 이천이십육 AC GT 로드스터는 전통적인 로드스터의 매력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공기역학적 완성도를 극대화해 주행감과 스타일 모두에서 이전 세대와는 차원이 다른 진화를 보여줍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긴 보닛과 짧은 리어 데크를 가진 고전적인 로드스터 비율이 여전히 눈에 띕니다. 그러나 이번 모델은 전체적인 라인을 더 날카롭게 다듬고 현대적인 엘이디 조명 기술을 적용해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프런트에는 얇고 세련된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장착되어 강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주며 전면 그릴은 에이씨 특유의 클래식 타원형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측면은 알루미늄과 카본 파이버 패널이 조화롭게 사용되어 차체 무게를 줄이면서도 구조적인 강성을 확보했습니다. 도어 라인은 매끈하게 이어져 공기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끌며 리어 디자인에는 얇은 엘이디 테일라이트와 듀얼 배기 시스템이 자리 잡아 강력한 퍼포먼스를 시각적으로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 인치 경량 알로이 휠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스포티하면서도 효율적인 주행을 돕습니다. 실내는 전통과 첨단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천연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로 마감된 인테리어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수공예 느낌이 강한 스티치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운전석 중심의 콕핏은 드라이버에게 모든 기능이 직관적으로 다가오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십이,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 점 일 인치 중앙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완벽하게 통합되어 있습니다. 최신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내비게이션과 차량 설정, 주행 모드 변경 등 모든 기능이 터치스크린으로 간편하게 조작 가능합니다. 또한 십이 스피커 보우어스 앰퍼샌드 윌킨스 오디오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으며 실내 소음 차단 기술이 더해져 오픈톱 주행 중에도 탁월한 사운드 경험을 제공합니다. 성능 부분은 이번 AC GT 로드스터의 가장 주목할 만한 변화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순수전기 파워트레인과 고성능 가솔린 버전 두 가지 라인업으로 출시됩니다. 전기 버전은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으며 최대 출력 사백오십육 마력, 최대 토크 육백팔십 뉴턴미터를 발휘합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삼 점 팔 초 만에 도달하며 일 회 충전으로 약 오백이십 킬로미터 위 주행거리를 확보했습니다. 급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이십 분 만에 배터리의 팔십 퍼센트를 충전할 수 있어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반면 가솔린 버전은 삼 점 영 리터 직렬 육 기통 터보 엔진을 탑재해 오백이십 마력의 출력과 육백 뉴턴 미터의 토크를 발휘하며 팔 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를 통해 빠르고 정교한 변속감을 제공합니다. 후륜구동 기반의 플랫폼에 전자식 엘에스디가 적용되어 코너링 성능이 크게 향상되었고, 어댑티브 서스펜션 시스템이 노면 상황에 따라 실시간으로 반응해 탁월한 승차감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지붕은 전동식 소프트톱 방식으로 단 십이 초 만에 개폐가 가능하며 주행 중에도 최대 시속 오십 킬로미터 속도까지 작동할 수 있습니다. 차량의 프레임은 초고강도 알루미늄 섀시를 기반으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높은 비틀림 강성을 유지하고 충돌 안전성 또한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안전 사양으로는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보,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등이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으며 최신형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자동 주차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가격은 전기 버전이 약 십삼만 달러부터 시작하며 가솔린 모델은 십일만 달러 수준으로 책정될 예정입니다. 이는 경쟁 모델인 포르쉐 칠백십팔 스파이더나 재규어 F타입 로드스터보다 다소 높은 가격이지만 에이씨만의 희소성과 정교한 수제 제작 품질, 그리고 최신 기술이 결합된 점을 고려하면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육 AC GT 로드스터는 단순한 스포츠카가 아니라 전통적인 로드스터 감성과 미래 기술의 완벽한 균형을 보여주는 새로운 기준이 될 것입니다. 클래식한 디자인을 사랑하면서도 현대적인 성능을 원하는 이들에게 이 차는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더 드라이브 리포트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최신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